삼색, 삼색, 그린, 그린아, 아깽, 아깽, 일로와. 송연신님 안녕하세요. 잠시 켜봤습니다. 제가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금방 꺼질 수도 있어요. 네, 아깽이들 잘 크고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노랭이 두 마리 있고, 여기 고등어 무늬라고 해야 되나? 엄마랑 같이 있고, 그린이도 있고, 삼색인 저 위에 있어요. 근데 추워지는데 작년에도 그렇고 여기는 그렇게, 그렇게 막 많이 춥진 않아서. 그린아, 그래서 겨울집 같은 것도 몇 개 갖다 놨- 놨거든요. 거기 있으면 겨울도 겨울인데 이 어미 얘를 중성화 시켜야 되는데 말이죠. 그게 제일 큰 걱정이네요. 보자, 요놈들이. 우이씨.
어, 올라왔다. <laughs> 중성화 후원 받아서 하면 어떨까요? 어미가 제일 지금 먼저여가지고 어미는 제가 사비를 들여서라도 할 수 있는데 이 새끼들도 클 때 좀, 좀 있으면 중성화 해야 되지 않나. 푸푸님 안녕하세요. 로지님 안녕하세요. 아, 죄송한데 제가 배터리가 지금 십 퍼센트 밖에 없어가지고 충전을 하고 왔어야 되는데. 아깽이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라이브 하다 꺼지면 제 폰이 꺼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안녕. 온몸에 도깨비풀 다 묻혀가지고 이놈. 요놈. 어우, 아샤미가 놀다 갔네요. 그린. 아샤미는 밀당을 잘해가지고 뭐 갖고 노노? 뭘 그리 갖고 놀아? <laughs> 아저씨가 만졌지롱. 이런 재질의 <laughs> 그린이 임마, 이런 재질이 있었어야지 제가 하는데. 오. <laughs> 나머지 어디 갔어? 일로와. 어, 도토리다. 이게 도토리 나무거든요. 큰 나무 도토리.
네, 아깽이들이 이만큼 큰 거예요. 도토리 드리블 해봐. 에이구. 자, 이거 봐. 주워. 도토리 주스러 가네요. 제 폰 배터리가 얼마 없어가지고 라이브 종료해 봐야 되겠습니다. 저랑 친해진 것보다 옆에는 안 와요. 배터리 때문에 지금, 지금 제가 라이브 종료할게요. 제가 인사도 못하고 끌까봐. 다음에 또 라이브 하겠습니다.